자, 공인중개사의 실무교육이 64시간으로 확대되는데요. 자, 여기서 교육의 부분을 보니까요. 중개보조원으로 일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현장 안내를 할 경우에 저는 중개보조원입니다. 이 사실을 알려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개업공인중개사가 즉 사항의 임대차 확인 사항을 임대인 및 임차인에게 설명하였음을 확인함. 앞서 설명한 이 항목들을 임대인과 임차인에게 설명했습니다 라는 부분을 이제 공인중개사가 명확하게 얘기를 하고 여기에 서명과 날인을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의 구독이 강의를 하게 하는 힘이기 때문에 여러분 구독 부탁드리고요. 제 채널도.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공인중개사의 업무와 관련된 확인 및 설명 의무에 대해서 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7월 10일부터 시행하는 법인데요. 공인중개사의 확인과 설명 의무가 예전보다 더 강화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행되는 내용이고요. 또 한 가지 덧붙여서 공인중개사의 실무교육이 64시간으로 확대됩니다. 이 내용은 7월 11일부터 8월 22일까지 입법예고와 행정예고가 시행될 예정인데요. 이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전세 사기와 관련된 내용이 상당히 사회적으로 시끄러웠기 때문에 국토부에서 공인중개사에 관련된 법적 의무와 책임을 더 강화시키는 내용으로 이번에 시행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내용으로 확인과 설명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7월 10일부터 시행하는 내용인데요. 공인중개사의 확인 및 설명 의무가 상당히 강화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공인중개사법 시행령과 시행규칙이 개정되고 시행되는 내용이 되겠는데요. 전세 사기와 관리비 분쟁 등의 임차인을 보호하는 목적으로 이번에 7월 10일부터 본격적으로 그 내용이 강화됐습니다. 자, 그래서 공인중개사법이 바뀌면서 공인중개사의 확인 및 설명 의무를 구체화하고 확인과 설명사항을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 서식으로 명확히 증빙하도록 하고 있다. 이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이제는 공식적으로 문서로 정리하겠다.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 서식이 있는데요. 그 서식에다가 명확히 증빙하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공인중개사의 이 책임이 더 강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7월 10일부터 시행하는 부분이 어떤 목적으로 시행되는지 그 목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토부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은 이번 개정을 통해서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 만료 시에 임대차 보증금을 돌려받기 어려운 주택을 미리 파악하고 특히 전세 사기 피해 예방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렇게 국토부에서 목표를 명확하게 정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전세가 끝날 경우에 보증금을 못 돌려받는다든가 또는 전세 사기를 당해서 피해가 있는 경우를 예방하기 위해서 공인중개사의 설명과 확인 의무를 더 강화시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공인중개사가 무엇을 설명해야 되는지, 그리고 임차인은 어떤 부분을 확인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하나하나씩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7월 10일부터 시행하고 있는 공인중개사의 설명 의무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인데요. 공인중개사는 등기사항 증명서, 토지대장, 건축물대장 등을 통해서 확인 가능한 정보 외에도 임대인이 제출하거나 열람 동의한 확정일자 부여 현황 정보와 국세 및 지방세 체납 정보, 그리고 전입세대 확인서를 확인한 다음에 임차인에게 본인의 보증금과 관련된 선순위 권리관계를 설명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동안 전세 사기 때문에 이 부분이 대폭 강화됐는데요. 그동안 이제 공인중개사가 등기사항이라든가 토지대장, 건축물 대장을 통해서 기본적인 내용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만은 이번에 새로 추가된 내용이 뭐냐면 확정일자 부여 현황과 또 세금에 관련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주인이 세금을 체납했는 그 부분까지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일이 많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국세 및 지방세를 다 냈는지 아니면 체납했는지 그 내용도 확인을 해야 되고요. 또 전입세대 확인서를 확인한 다음에 이 임차인에게 보증금과 관련된 선순위 관리관계, 그러니까 나중에 이 부동산이 경매로 넘어간다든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 권리관계 부분에서 이 순위에 대한 내용을 설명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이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요. 세금과 관련된 내용까지 확인을 해야 된다. 이게 이번에 추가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내용을 보면은요. 개정 내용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 공인중개사가 확인 설명한 내용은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라는 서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식에 명기를 하고 공인중개사, 임대인, 임차인이 같이 확인하고 서명토록 하였다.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앞서 설명한 그 내용들을 다 설명한 다음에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라는 서식에다가 공인중개사, 집주인, 그리고 또 세입자 이렇게 같이 확인을 하고 서명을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보다 명확하게 정리된 내용으로 봅니다. 그래서 서식에다가 명문화를 시켜서 그 내용을 서류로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이번에 개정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인중개사는 계약 대상 임대차 주택의 소재지 그리고 보증금 규모 등을 살펴서 주택임대차 보호법령에 따라 담보 설정 순위에 관계없이 보호받을 수 있는 소액 임차인의 범위 및 최우선 변제 금액을 임차인에게 설명해야 된다. 자, 이 부분은 이제 공인중개사 실무교육을 통해서 보다 더 자세하게 교육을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담보 설정 순위에 관계없이, 그러니까 보통 집주인이 담보를 잡게 되면은 은행이 1순위로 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여러 기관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 부분의 담보 설정 순위와 상관없이 보호받을 수 있는 소액 임차인의 범위 및 최우선 변제 금액을 임차인에게 설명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보증금과 좀 관련 있는 내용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이러한 내용들을 국토부에서 실무교육에 보다 더 구체적으로 교육을 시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도 상당히 조금 이제 권리관계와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소액 임차인의 범위 및 최우선 변제 금액을 또 공부를 하셔가지고 임차인에게 설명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같은 경우는 계약 대상 임대차 주택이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49조에 따른 민간임대주택일 경우에 임대보증금에 대한 보증에 가입할 의무가 있음을 설명해야 된다. 자, 그래서 먼저 민간임대주택 특별법을 보시고 49조에 민간임대주택으로 들어갈 경우에는 임대보증금에 대한 보증에 가입할 의무가 있음을 설명해야 되는 부분이 네 번째로 좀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공인중개사가 민간임대주택에 해당되는지 그 여부를 좀 확인하시고 임대보증금 보증가입 의무도 확인을 하시고 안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내용은 중개보조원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동안 중개보조원이 현장 안내를 하면서 여러 가지 좀 불미스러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이번에 강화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개보조원이 현장 안내를 할 경우에는 중개의뢰인에게 본인이 중개보조원이라는 사실을 알려야 한다. 미리 세입자에게 본인은 중개보조원입니다 라는 그 사실을 알려야 하고요. 공인중개사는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중개보조원의 신분 고지 여부를 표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서식란에 이 사람이 중개보조원이라는 부분을 고지를 했다, 이 여부를 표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공인중개사와 중개보조원의 이 중개 물건 가지고 사건이 터졌을 때 중개보조원이 현장 안내를 했다면은 그 서식란에 공인중개사가 책임을 지고 신분고지 여부를 표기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 부분까지 여러분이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중개보조원으로 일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현장 안내를 할 경우에 저는 중개보조원입니다, 이 사실을 알려야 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내용은요. 공인중개사는 임대인으로부터 확인한 관리비 총액과 관리비에 포함된 비목 등을 임차인에게 설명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관리비 분쟁 때문에 현장에서 말이 많아서 관리비에 대한 부분도 명확하게 정리하겠다, 이렇게 좀 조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리비 총액은 얼마고 관리비에 포함된 내용은 무엇인지 임차인에게 설명을 하고, 계약서뿐만 아니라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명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설명하고 확인되는 부분이 많이 늘어났는데요. 그 부분은 모두 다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의 이 서식에다가 다 명기를 하고 날인을 해야 되는 이 부분이 이번에 시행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 서식을 좀 자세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시행되는 부분에 있어서 중개대상물 확인 및 설명서에 서식이 되겠습니다. 서식을 보게 되면은 주거용 건축물이라고 나오고 있고요. 주택 유형에서 단독주택이냐 공동주택이냐 주거용 오피스텔이냐 체크를 해야 되고요. 거래 형태도 나오게 됩니다. 자, 확인 설명 자료에는 그동안 우리가 설명했었던 내용들, 뭐 등기 권리라든가 등기사항, 토지대장, 건축물대장, 지적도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이번에 추가된 내용이 뭐냐면 확정일자 부여 현황과 전입세대 확인서, 그리고 국세 납세 증명서와 지방세 납세 증명서, 이 내용이 이번에 추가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납세 증명서를 여러분이 확인을 하셔가지고 여기에 체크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집주인이 세금을 체납했다면은 이 부분이 이제 세입자가 들어가지가 않겠죠. 그래서 집주인도 세금에 관련된 부분을 명확하게 납부를 해야 되는 부분이 이번에 개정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를 보시면 사항에 임대차 확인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한 확정일자 부여 현황, 국세 및 지방세 체납 정보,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임대인 자료 제출 또는 열람 동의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입세대 확인서, 최우선 변제금, 앞서 설명한 대로 최우선 변제금에 있어서 담보 설정 그런 부분과 상관없이 소액 임차인의 범위가 얼마까지 나오는지, 또 최우선 변제 금액이 얼마인지 이 내용도 여기에다가 표기를 하고 안내를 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전세 사기를 통해서 최우선으로 좀 변제 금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물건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 개정된 부분이 바로 최우선 변제금에 관련된 내용을 여기에 기재를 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민간임대 등록 여부도 체크를 해야 되고요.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여부도 체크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개업공인중개사가 즉 사항의 임대차 확인 사항을 임대인 및 임차인에게 설명하였음을 확인함. 앞서 설명한 이 항목들을 임대인과 임차인에게 설명했습니다 라는 부분을 이제 공인중개사가 명확하게 얘기를 하고 여기에 서명과 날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임대인, 임차인, 개업공인중개사의 이 세 명이 여기에다가 사인을 하고 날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앞서 설명한 내용들, 이 최우선 변제금이라든가 국세 체납 정보라든가 이런 내용들도 다 설명을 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세 명이 사인을 해서 이 부분을 명확하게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7월 10일부터 시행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개업공인중개사 같은 경우는 이 내용을 잘 확인하시고 7월 10일부터 계약하는 부분에 있어서 명확하게 정리를 해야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택관리비에 관련된 설명 의무 신설도 이번에 추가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권리에 관한 사항이 추가됐는데요. 관리비 항목이 나옵니다. 관리비는 총액이 얼마인지, 관리비 포함 비목에는 전기료, 수도료, 가스 사용료, 난방비, 인터넷 사용료 이런 내용까지 체크를 해야 되고요. 관리비 부과 방식도 임대인이 직접 부과하든지 아니면은 관리 규약에 따라서 부과하는지 이 내용도 좀 새롭게 추가되는 부분이 되겠고요. 자, 중개보조원 고지 확인 및 설명 부분도 이번에 신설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중개보조원에 관련된 부분이 있는데요. 자, 14항에 현장 안내를 누가 했느냐, 현장 안내자가 누구인지 체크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장 안내자가 개업공인중개사인지 소속공인중개사인지 중개보조원인지 여기에 신분고지 여부에 예, 아니요 항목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중개보조원이라는 사실을 미리 알려야 하는 내용이 이 항목에 나와 있기 때문에 중개보조원이 현장 안내를 하게 된다면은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보조원의 신분고지 여부를 꼭 체크를 해서 작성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7월 10일부터 시행하는 공인중개사의 설명 확인 의무가 확대되고 법적인 책임이 더 강화됐다. 이 내용을 좀 설명드렸고요. 자, 7월 11일부터 입법 예고되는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월 10일부터 이미 시행하고 있는 공인중개사의 설명 확인 의무가 강화되면서 공인중개사의 교육 제도도 이번에 개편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입법 예고 7월 11일부터 8월 22일까지 입법 예고가 되고요. 행정예고는 7월 11일부터 8월 1일까지 행정예고가 될 것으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 7월 10일자로 국토부에서 보도자료로 낸 내용이 되겠는데요. 그동안 이제 이 공인중개사의 의무가 더 커졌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교육을 더 확대해야 되겠다. 그래서 주 내용을 보시면 여기 개정안이 있습니다. 자, 실무교육은 그동안 28에서 32시간을 했는데요. 이번에 64시간으로 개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두 배 범위로 확대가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연수교육도 그동안 12에서 16시간이었는데요. 이 부분도 16시간으로 2년 주기로 개정이 됐고요. 자, 직무교육 같은 경우는 중개보조원이 교육 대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동안 3에서 4시간이었는데요. 이번에도 두 배 범위로 확대돼서 8시간으로 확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8월 22일까지 입법 예고가 되니까 아무래도 9월부터 바로 시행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공인중개사분은 교육제도도 2배 범위로 더 확대된다. 자, 그러면은 어떤 교육을 더 확대되는지 그 교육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인중개사의 실무교육이 64시간으로 확대되는데요. 자, 여기서 교육의 부분을 보니까요. 거래 당사자의 재산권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민법 및 임대차법, 그리고 권리분석, 거래사고 사례와 예방 등에 관련된 기존 편성된 과목의 시간을 더 늘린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이 이제 권리분석, 또 거래사고 사례를 보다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예방교육을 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중개대상물 표시와 광고, 그리고 주택 토지 분야별 부동산 공법, 계약 실무, 거래 신고, 부동산 금융 등으로 과목을 더 세분화시켜서 교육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교육 프로그램도 보다 더 실습 위주로 개편할 예정이라고 국토부에서 7월 10일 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구체적으로 입법 예고가 내일 정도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입법 예고 되는지 좀 살펴보시고요. 이 내용은 이제 8월 달에 입법 예고가 끝나니까 9월 달 정도에 본격적으로 시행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7월 10일부터 이 설명과 확인 의무가 더 강화됐기 때문에 실무교육도 바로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7월 10일 날 시행하는 공인중개사의 설명 확인 의무, 그리고 실무교육이 64시간으로 확대되는 내용을 좀 설명드렸습니다. 전세 사기를 잘 예방하시고 또 피해가 없도록 공인중개사, 임대인, 임차인 모두 다 자세히 좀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뉴스를 마치고 다음에 다른 뉴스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